우리 오혁 씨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혁입니다.
아, 저는 제가 찾아간 거라서 어렵지 않았고요.
오, 그래요.
이분이 캐스팅 당하셨는데 말 좀 하시죠, 오늘.
그래요. 우리 오혁 씨는 조금 고민을 많이 하셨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떠셨어요?
어,
어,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고, 네.
네, 네.
그 고민을 했는데요.
어, 예.
어, 근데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어, 하기로 했습니다.
응? 오. 아우.
그 제가 이때까지 말이 사실 제가 말수가 별로 없기도 하고 어, 낯을 많이 가려서 음, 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어. 예. 네.
어, 마음가짐은 그런데요.
마음가짐, 마음가짐만이라도 그렇게 갖는 게 어디예요?
네, 그렇습니다.
음. 아,
혁이 말 많아요, 평소에.
저, 이거, 어, 이건 식스센스 이후에 최고의 반전. 정말로? 어, 진, 진짜요?
완전 수다쟁이에요, 원래. 네. 네네네.
와, 이건, 어, 이거.
그 관찰 카메라 같은 거 설치하는 게 처음이었는데 그 일반적으로 그 생각할 때 그걸 말로 하시더라고요.
아, 그랬죠.
근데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생각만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laughs> 생각만 했습니다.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아니요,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배가 고프면은 생각을 하잖아요.
응.
배가 고프다고. 그러면 아, 배가 고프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카메라가 있으니까. 근데 저 그거 몰라가지고 그냥 배가 고프다고 생각을 계속 했거든요.
아, 생각만.
네.
어.
저는
아?
어,
우리 오혁 씨의 이중생활을 보는 걸로 저희가 만족을 할게요.
네.
예, 왜냐하면 정말 궁금하거든요. 오혁 씨의 이중생활.